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우리 고객님 뿌리펌이랑 그리고 앞머리 펌을 해서 이렇게 변신을 시켜드릴 거예요. 네. 기대되세요?
네.
네. <laughs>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뿌리가 이렇게, 네, 키가 저보다 크시네요.
아, 네.
<laughs> 뿌리가 이렇게 좀 죽어 있거든요. 제가 뿌리펌을 해서 이제 뿌리 볼륨 살리고 그리고 앞머리 펌을 살짝 웨이브로 줘서 변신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갈까요? 네. 그 뿌리펌은 이 루트펌이라는 기계예요. 예, 이거를 이제 1cm씩 섹션을 떠서 이렇게 한 올 한 올씩 이렇게 돌려서 파마를 마는 거거든요. 쉽게 얘기하면은 뿌리에다가 C컬에서 살짝 S컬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머리 말리실 때도 많이 이렇게 비벼주세요. 우리 고객님 두상은 여기가 좀 살아있거든요. 여기까지 살리면은 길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살리지 않고 옆에만 살릴 거예요. 가운데랑. 이렇게 고개 뒤로. 이렇게 섹션을 뜨고 이렇게 한 올 한 올씩. 이거 뿌리펌 해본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뿌리펌은
되게 이거 간단한 시술인 것 같잖아요. 손 많이 가요. 진짜. 이렇게 해서 롯드를 하나 딱 말았어요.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뿌리가 이렇게 죽어 있으면은 되게 생동감도 없어 보이고 되게 칙칙하지 않아요?
좀 많이 가요.
맞죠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뿌리 살리면은 자신감도 업되고 생동감도 생기니까. 네, 이렇게 우리 고객님 뿌리 펌을 말았고요. 네, 앞에 보세요. 보시면은 이렇게 정수리 부분 살리려고 이렇게 가운데 섹션에서 살렸고, 우리 고객님은 두 상이 여기가 살짝 튀어나왔어요. 이 빈 부분이. 근데 여기를 살리면은 더 길어 보이기 때문에 우선은 가운데 정수리 부분 살렸고, 그리고 여기 한 단만 더 해서 같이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려고 연결되어 있게 하나 로트 말았고, 또 이 옆에 세 개를 더 말았거든요. 그 이유가 옆에가 이렇게 푹 죽으니까 더 길어 보여요. 그래서 여기를 살려서 동그랗게 하려고 옆에도 세 개를 말았습니다. 오늘은 제가 요즘 밀고 나가는 게 이 뿌리펌을 하고 앞머리 펌까지 해서 이렇게 변신시켜 주는 걸 제가 하고 있거든요. 우선은 앞머리 펌까지 말아서 이렇게 뿌리펌이랑 앞머리 펌을 다 말았습니다.
이렇게 뒤통수까지 해가지고 다 말았거든요. 우선은 열 처리를 10분 할 거고, 예, 이따가 한번 마무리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지금 뿌리펌을 다 완성했습니다. 기대되죠?
네.
산 거 같아요 벌써? <laughs> 표시 안 날 텐데? 지금 보면은 이렇게 확대 보면은 이렇게 뿌리 쪽에 이렇게 C컬이 다 말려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뿌리펌을 해도 머리를 이렇게 많이 비벼서 말리셔야 돼요. 이제 머리 말려 드릴게요. 머리는 말릴 때 많이 비벼주세요. 아시겠죠? 네, 이렇게 뿌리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. 네, 뿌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살렸거든요. 네, 이렇게 C컬을 해가지고 제가 뿌리 볼륨을 이렇게 살렸어요. 네, 소감 한번 얘기해주세요.
아침에 머리 이렇게 손질할 때 굉장히 편할 것 같고, 일단은 얼굴이 되게 <laughs>
<laughs> 알았어요, 그랑프리. <laughs> 네.
일단 너무 예쁘게 너무 잘 돼가지고 감사드려요.
아, 아니에요. <laughs> 근데 중요한 거는 뿌리 볼륨을 얘기해 주셔야 돼요.
진짜로. 앞머리. 아, 그래요? 잘 살았다고 말해야 되는 건가요? 잘 살았다고?
아니, 있는 그대로 얘기해야죠.
잘 살았어요. <laughs> 잠깐. 볼륨이. 근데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? 한 번만 설명 멘트 알려줘요. 한 번만. 한 번만.
정수리 부분 우선 얘기해 주세요.
정수리 부분.
이거 만져보면 알지 않아요, 이거? 쿠션?
이렇게 잘 뽕이 되게 살았다고 해야 되나, 이게? 지금? 엄청 되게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멘트 한 번만 알려주세요. 뭐 어떻게 살려야 될지 모르겠어.
뭘, 아니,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하면 돼.
이거를 뭐.
네, 아무튼, 예.
알았어요.
그 뿌리펌은 어떤 펌이냐면은 뿌리에다가 이렇게 C컬을 하는 펌이거든요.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는 표시가 이렇게 나진 않지만 만져봤을 때 이 쿠션감이 생겨요. 그렇지 않았어요?
진짜로 있다.
<laughs> 망했네.
<laughs>
네, 아무튼 오늘 이렇게 뿌리펌을 했고, 네.
감사합니다.
네.
네.